다음은 마에스트로. 어, 경력 조금 보죠. 야밤의 나무 위에서 통고의 늪으로 뛰어들었던 이야기는 했던가요? 안 했다고요? 아, 정말 멋진 밤이었죠. 전투복 자체는 뭔가 중갑 되게 무거운 걸 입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러고 보니까 다 수비 오퍼 두 명이 나왔구나. 기본 설정 별거 없고, 장비창 피해 삼십오에 연사, 연사력 구백, 기동성 오십, 장탄수 팔십이네. 경기관총, 산탄총, 산탄총 필요 없죠. 어, 어코그 쓸 수 있네. 어코그를, 어코그를 방어팀에서 쓸 수 있는 게 장점이니까. 이 친구도 연사력이 굉장히 높은데? 컴펜 구백, 손잡이는 하나 직다 할 수 있고, 언더배럴 필요 없고, 아이고, 스킨 없고, 부적은 뭐 안 달아도 되고, 친구도 권총, 산탄총이네. 도구는 철조망과 방패. 한 명은 그렇게 쓸 수 있네. 어, 이쪽 보인다 보인다. 어, 뭐야 뭐야, 뭐 언제 언제 뚫렸대 저거. 아, 이렇게 열고 쏘는 건가?
아, <laughs> 이렇게 쏘는 거구나. 직접 작동해야 되는구나. <laughs> 아니, 이런 건지 몰랐네. 이거 팀원들도 혹시 작동할 수 있나? 그게 궁금한데? 이렇게 하얗게 표시되고. <laughs> 몇 번 쏠 수 있는지 볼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스무 발? 딱 스무 발 정도 쏠 수 있는 것 같네. 지하면은 여기 꽂아놓아 볼만 하지 않나? 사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네. 한번 해보자. 여기서 맞는지 한번 보죠. 맞는구나. 사거리는 생각보다 기네요. 이런 식으로 붙일 수 있죠? 측면에서 쏴보죠. 측면도 혹시 깨지는지. 아, 측면도 안 깨지네. 일단 평타, 측면 평타. 다시 떼자. 만약에 그러면은 뚫린 벽, 뚫린 벽에 설치를 해보죠. 뚫린 벽에 설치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음, 여기가 뚫린 벽이네. 일단 자체는 설치가 안 된, 어? 아, 뚫린 벽의 뒤쪽에서는 깨지네.
Sweeping for electronics.
아, 저거 어떻게 깨는 거지? 수류탄 던져볼까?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Using frag.
어, 악의 눈 수류탄으로 깨지네.
방탄 카메라도 비활성화되고, 방탄 카메라 깨지고, 마에스트로 정면 안 깨지네. 어, 아, 깨지진 않는데 비활성화 되네.
Op four is defusing a bomb.
어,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 Disable the defuser.
이런 식으로 쓴다고? 이걸? 쉽게 깨져. 너무 느, 느리게 닫혀.
Evil Eye deployed.
동글동글하게 생겼어. 이렇게 보고
오엘라 충 좋아졌.
이렇게 쏘면 됩니다. <laughs> 저주파 마사지기. 데미지는요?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Ten seconds left.
<laughs> 이거 안 깨져, 안 깨져.
Five seconds left.
야, 이거 철조망으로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Bomb located by Op four.
It's time to reactivate Rainbow.